아, 왜 불타냐고. 나 뭐 했는데 왜 화났어? 이상한 애네? 마스크 벗어 이 새끼야. 이 코로나 다 끝나가는데. 어? 실례구나. 그래, 마스크 쓰고 있어. 네, 여러분들 반갑습 <coughs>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다시 돌아왔고요. 네, 시푸로 돌아왔습니다. 스트레스 오지게 받는 게임 시푸로 돌아왔고요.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한가요? 노래방에서 실컷 지르고 와서 조금 이상합니다, 목소리가. 제가 그 패드로 플레이를 했었잖아요, 전에. 근데 이제 키보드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좋아졌어요. 네, 패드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존경합니다. 보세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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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죠잉? 막아주고. 어, 아주 쉽죠? 이게 패드로도 이번 첫 판은 깼어요. 그냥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죽고 깼던 것 같은데. 근데 콤보 넣기가 힘들어. 죽어도 그냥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번도 안 죽고 싶긴 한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예, 그렇잖아요.
你来错地方了。
일단 여기까지 좋습니다.
把那个
음, 아주 좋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만 가자. 이렇게만 가자. 어? <clears throat> 스무스하게.
那就来吧。当心，他有武器。
스무스, 스무스하게. 어이, 새끼가. 아우, 감히 날 때려? 감히, 감히. 조폭, 조폭 주제. 이, 이, 몽둥이 맛이나 봐라. 몽둥이, 몽둥이. 이 자식아, 문신했어? 문신충이야? 어, 다, 다 그렇지. 오, 씨, 좀 하는데? 이 새끼가, 시푸한테 감히.
뒤통수 조심해야지. 어른신이 말하면은 어? 들어야지. 꼬꼬마 자식들이. 나데이. 아, 제 전에 영상 보시면은 이제 그게 패드로 플레이한 거거든요. 근데 그게 또 처음에 한 거기도 해서 <clears throat> 잘 못한 것도 있는데 굉장히 빡셉니다. 아, 아, 말하다가 아, 뭐야, 왜 안 피해줘? 아, 버튼 잘못 누르고 있었음. 아직까지도 근데 제가 패드로 하다가 키보드로 한 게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엊그제였나? 아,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아, 이거구나. 아, 아, 죽기 싫은데? 제발. 어, 제발. 네, 남은, 아이씨. 아, 아, 짜증나, 씨. 저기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피 채울 수 있는데. 새끼야, 너구나, 너구나, 너구나. 선글라스 벗어, 이 새끼야. 아, 여기, 여기에 이제 피 채우는 거 있는데. 짜증나네. 다시 왔습니다. 다시 와서 참교육. 좋아. 말하자마자. 아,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이, 불탄다, 이 새끼. 어쩌라고, 불타면 어쩔 건데. 새끼야, 뭐, 안 무섭거든? 다 피해주고? 다 피해주고? 다 피해주고? 다 맞아주고? 아, 다행이다. 아, 피 채우는 거. 가자. 다행입니다. 여기서 피 채울 수 있거든요. 이거 좋은데? 홀드. 아, 홀드는 좀, 홀드는 좀 쓰레기야, 일단. 일단 콤보 쓸 때 홀드는 좀 불편한 것 같고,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저 스킬의 필요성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 일반 공격이 더 세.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거겠지만.
그냥 뭐 멋있다? 스킬 쓰면 그냥?
真 一我得把你扔回去。
근데 그렇게 멋있지도 않아. <laughs> 뭐 그렇게 네, 스킬을 배우고 싶은 맛이 좀 나야 되는데 굉장히 데미지가 강하다던가? 뭔가 배우고 싶은 맛이 안 나. 그냥 약간 그 시각적인 것도 중요하잖아요, 게임이. <clears throat> 이번에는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일단 젊습니다.
你他妈谁了？
왜 새끼야. 너무 몰려면 아씨! 아! 아, 그래서 한 번 또 죽을 것 같은데. 아, 씨. 기껏 거기서 살아났더니 어쩔 수 없어. 그냥 내 실력이야 이게. 그냥 그냥 가. <clears throat> 인정해. 내 실력이야 이게.
原来你也不会。
와, 다 방망이 들었네. 아우 씨.
当心，还有武器！
어? 방망이 따세 따. 아, 넌 끝이다 이 새끼야. 아, 설마 불타나? 안, 안 타는구나. 아, 다행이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제 끝나갑니다. 아, 빠따 하나 들고. 아! 가자.
你他妈是怎么进来的？
여기서 강공 강공 빠세이 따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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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따세이 이 잡고 벽으로 타고 맞고 맞고 밀쳐내고 X 따세이. 아, 여기 스킬 또 있구나. 맞아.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지면에서 바로 아이템 무기 혹은 물건을 던지세요. 저 떨어져 있는 거 바로 던지는 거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죠? 약간 뭐랄까, 약간 그 장거리 무기? 계속 떨어져 있는 데로 가서 계속 저것만 쓰는 거지. 재밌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째깐째깐 짜증나게 좋을 것 같은데? 저거부터 배울까?
어쩌라고. 몽둥이 들면 어쩔 건데, 이 새끼야. 와, 이런 애가 세다니까? 와, 진짜 세다. 와. 아! 어, 아. 아, 똥이, 똥이 나올라. 아, 똥이 나오네, 그냥. 아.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아, 죽기 싫어. 한 번만. 얘, 얘 이걸로 잡자. 어, 피 채운다. 아, 나이스. 피 좀 채웠다. 아, 왜 불타냐고. 나 뭐 했는데. 왜 화났어? 이상한 애네? 아이, 쟤 불타는데 너무, 너무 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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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두 살.
第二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마스크 벗어, 이 새끼야. 코로나 다 끝나가는데. 어? 실내구나. 그래, 마스크 쓰고 있어.
没把你吓尿。
이제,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난다. 아, 좋아, 좋아.
老大说谁 都不许过去。
오, 무서워 보여? 오, 무서워? 오, 무서워라. 오, 무서워라. 빠세이. 난 이거 배울까? 더킹 펀치. 더블유 더블유. 더킹 펀치. 어차피 잘 안 써서 근데 또 좀 연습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래야 또 배운 의미가 있으니까. 가자, 보스 만나러 갑시다. 머리 안 감는 자식. 네, 감겨주러 가야겠다. 가자. 여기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첫 편 보시면은 네, 보실 수 있어요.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거 빼빼로로 때려주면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냥 이것만 해도 돼요. 그냥 뭐, 뭐 없어. 첫 판은, 첫 번째 왕은, 두 번째 왕은 보진 않았지만 피해주고 그냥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그냥 뭐 없어. 그냥 이거 따세 따세 그냥 강공만 강공만 그냥 어, 눕혀주고 피해주고 눕혀주고 마사지 해주고 뭐 없습니다. 피해주고 어, 넘어져주고.
새끼야, 죽을 때가 됐는데? 아, 저거는 진짜 피하기가 힘드네. 됐다. 이제 phase two 합니다. 아, 싹! 아, 이거 피하기 힘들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죽겠는데? 느낌이? Ducking 펀치. Ducking 펀치. Ducking 펀치 맛이 어떠시냐? 어? Ducking 펀치 맛이 어떠시냐, 이 새끼야. 아, ducking 펀치. 아오. 아오. 이제 죽지 말자. 네, 마지막이다. 마지막 경고야. 죽지 마, 이제. 나 자신도 용서 못해. 좀 눕히는 거. 이게 눕히는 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처음부터. 어, 너도 눕혔어? Ducking 펀치. Ducking 펀치. 밀쳐내기. 이렇게. 아, 저거 좀 넘어뜨리기. Ducking 펀치. 아, 죽겠는데 이제? 좀만 더 하면? 아, 제발, 제발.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안 죽고 이길 수 있어. 아, 씨. 아, 스물다섯 살이야? 아, 제발 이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스킬 못 배워. 그냥 때려도, 그냥 때려도 죽어버려. Ducking 펀치! 어떠시냐? 또, 또, 또 해봐. 밀쳐내고? 아, 아, 저 배운 스킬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냥 죽여야겠다. 어쩔 수 없다. 배운 스킬. 아, 제발! 아, 더 죽을 수 없어. 더 죽을 수 없어. 이대로 나, 이씨. 아, 스물여덟은 안 돼. 아, 저 스킬 못 배울 것 같은데, 그러면은?
我为此耗费整整八年时间。
네, 일단 여기까지 깼고요. 제가 스물여덟 살이 됐잖아요. 현재 제 나이와 비슷해지고 있어요. 이 캐릭터의 나이가. 어, 이대로 진행을 할지 아니면은 제가 또 도전을 해가지고 더 낮은 나이로 다음 단계로 갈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단계가 한 네 개 정도? 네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어, 그 단계를 영상을 하나씩 이제 분량으로 치면은 한 다음으로 한 이제 한 세네 개 정도 영상이 나오면 될 것 같아요. 보스전까지 그 한 편 한 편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면은 어, 야, 앞으로 이제 시푸는 세네 개 정도 남지 않았을까 싶고, 첫 번째 판은 이렇게 깼습니다. 제가 패드로 처음에 도전을 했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노력을 해가지고 첫 번째 보스는 깨긴 깼어요. 지금보다 잘했어요, 키보드보다. 근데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어떤 콤보라던가 어떤 뭐 기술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한 게 아니라 그냥 피하고 강공만 때려가지고 해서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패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더 손맛을 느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키보드보다 손맛이 안 나. 이 콤보를 못 쓰니까, 뭔가 기본적인 콤보도 사용을 못 하겠으니까. 그래서 어 제가 패드를 좀 사용을 잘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근데 어쨌든 키보드로 하면은 콤보 넣기가 좀 더 많이 수월하다. 예를 들어서 ducking 뭐 아까 어쩌고 뭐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키보드 같은 경우는 더블유 있잖아요. 더블유를 두 번 따닥 누르면 되는데, 조이스틱 같은 경우는 한 번 올리면 되돌아오잖아요. 그러면은 또 한 번 또 올려야 되니까 그게 엄지로 따닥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해보면은. 그래서 일단 키보드로 도전을 할 거고, 이제 다음은 클럽인데 거기에 왕은 못 봤습니다. 중간에 계속 죽어가지고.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멋있게 또 한번 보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재밌어가지고 그거 좀 하다가, 네, 또 이렇게 이 시푸도 또 하게 됐는데 조금 조금씩 했어요, 시푸도. 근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나온 뒤로 좀 그거 좀 많이 하느라고, 네, 시푸는 잘 못했는데 어쨌든 키보드로 좀 도전해보도록 하고, 전에는 야, 말이 너무 많네. 전에는 아무튼 그 할아버지 될 때까지 첫 판도 못 깼는데 그래도 많이 발전했죠. 그냥 이 상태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어떻게 되나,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살까지 먹나 한번 보자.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봬요.